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마지막 방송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네요. 귀뚜라미 소리 어, 들으면서 이렇게 마지막 방송 올리는 것도 상당히 <laughs> 참 좋습니다. 기분이 묘합니다. 묘해. 응? 이제 가을의 문턱이 온 것 같은데 좀 덥긴 덥지만은 어, 그래도 어, 가을이 왔다는 느낌이 진짜 확연히 드네요. 진짜 가을. 가을이면 뭐가 생각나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여러분 뭐가 생각납니까? 어? 예전에 참 밤 따고 감 따고 그랬었는데 어? 어, 벼베기도 하고 참 바쁘게 지냈던 그런 추억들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때는 가을이니까 어, 가을, 음? 풍성한 가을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 그나저나 이제 구월달이 최악의 구월이라던데 이 구월이 우리에게 좀 위험한 구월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구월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원달러 환율 보니까 전날보다 사 점 구 원이나 올랐더라고요. 좀 아슬아슬하죠. 어, 일단은 국내 증시를 견인했던 이차전지주가 일제히 하락을 했습니다. 음, 차익을 챙긴 그런 투자자들이 이제 발을 뺀 것으로 해석이 돼요. 일단은 팔고 튀자, 뭐 그런, 어, 주의들이 많은 것 같아요. 팔고 튀자, 어, 도망가자, 어, 그런 분위기가 좀 팽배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외국인하고 기관 애들이 이제 동시에 이제 매도를 해요. 매도를 하다 보니까 지수 하락을 이제 주도를 하는 거죠. 어, 코스피는 전날보다 십오 점 공팔 포인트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이천오백사십팔 점 이육에 거래를 마쳤는데, 음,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미들이 홀로 이천사백육십육억 정도 이제 순매수를 했어요. 순매수를 했는데 외국인이 오십억, 기관은 이천칠백오십오억 이렇게 순매도를 했다는 거죠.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쭉 보니까 삼성전자 영 점 오칠 퍼센트, 하이닉스 영 점 이오, 현대차 영 점 이칠 등등 해서, 음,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어, 엘지엔솔 마이너스 일 점 구, 삼바 마이너스 영 점 오, 포스코홀딩스 마이너스 이 점 공칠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어, 하락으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또 코스닥은 십일 점 오구 포인트 정도 내려가지고 구백육 점 삼육에 장을 마감을 했는데, 이 코스닥에서도 음, 개미들이 홀로 이천백육십삼억, 어, 이천백육십삼억을 이제 순매수를 했어요. 어, 순매수를 했고, 어, 외국인은 천삼백육십팔억, 기관 애들은 오백구억 정도 이제 순매도를 했죠. 음, 순매도를 했습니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니까 영 점 사육 퍼센트, 제이와이피 영 점 일구, 레인보우 로보틱스 팔 점 이육 퍼센트, 어, 등등 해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이 에코프로비엠이 마이너스 삼 점 구구, 엘엔에프 삼 점 구팔, 마이너스 에이치엘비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하여튼 빠졌습니다. 어, 요즘 보니까 이차전지가 영 메가리가 없어요. 지금 뭐 에코 시리즈도 그렇고 엘엔에프도 그렇고 그냥 쭉쭉 빠집니다.
어, 국내 시장의 유일한 황제주였던 황제주 지금 아직 주당 백만 원 이상이면 황제주라고 합니다. 어, 에코프로가 보니까 간신히, 간신히 백만 원 선을 지켰습니다. 백만 원 까딱까딱 하더라고요. 어, 장중에 보니까 구십구만 칠천 원까지 주저앉았었어요. 어, 장 마감 전에 하락분을 소폭 회복을 했는데, 음, 그래도 전날보다 또 사 점 일구 퍼센트는 내려가지고, 어, 백, 백만 육천 원에 거래를 마친 거죠. 어, 에코프로 외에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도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포스코 퓨처엠 오 점 팔 퍼센트 빠졌죠. 어, 엘엔에프도 거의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약. 음, 반면에 로봇주가 상승세네요. 로봇주. 올해 그 아이피오 최대어로 꼽히는 두산 로보틱스가 다음 달, 어, 코스피 상장을 추진하는 데 따른 것 같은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물론이고 뭐 대동, 뭐 유진 로봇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올라요. 어, 대동이 한 십 점 육 퍼센트, 유진 로봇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업종별로는 뭐 건강관리기술, 뭐 다각화된 소비자 서비스, 종이 목재 상승했고요. 어, 빠진 종목 우주, 항공, 국방, 화학, 가정용품 이쪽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이차전지는 약세였고요. 로봇은 강세였다. 어, 이차전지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하는 모습이라고 분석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서울 외환시장에서 보니까 원달러 환율은 사천구 원 정도 올라서 천삼백삼십오 점 사 원에, 어, 거래를 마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를 마쳤다. 요즘 뭐 좋은 소식들이 없네요. 보니까 재밌는 소식이 없고 다들 뭐 지금 난리치네. 보니까 주가 좀 빠지고 하니까 상당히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음? 뭐 이래저래 지금, 어, 쉽지가 않네요. 하여튼 삼성전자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요, 좀 우리 유럽장을 보니까 유럽은 양, 영국이 좀 빠졌다가 다시 또 이제 상승을 해가지고, 어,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좀 낙, 그렇게 상승의 힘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어, 조금 뭐 보합권으로 가는 것 같고요. 프랑스도, 어, 시-, 신나게 잘 올라가다가 좀 하락을 해가지고 현재, 음, 소폭 상승하고 있고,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랐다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매끄러운 모습이 아니에요. 매끄럽게 올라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 어, 필라는 어제가 아니고 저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어제보다 새벽에, 오늘 새벽까지 보니까 좀 힘이 없더라고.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좀 시원하게 올라갈 줄 알았더니 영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좀 조정 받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삼천육백오십 정도 가리키고 있는데, 어, 오늘은 어떨까? 음, 오늘도 뭐 좀 그렇게 썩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보니까 요즘 갑자기 그 뭐냐 기름값 오른다고 난리치니까 유가 때문에 어, 그 여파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많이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벌써부터 뭐 애플 같은 경우에 또 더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뭐 엔비디아도 그렇고 어, 예사롭지가 않네요. 지금 뭐 다 빠, 쭉쭉쭉쭉 빠질 것 같은데, 음, 한번 폭등이 또 폭락이 또 오, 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보니까 하여튼 그렇게 썩 좋진 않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금, 어, 상황이 안 좋다는 거예요. 오늘 또 새벽, 새벽에 또 거의 또 한번, 어, 폭락의 장이 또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어, 환율은 천삼백삼십칠 원 정도, 현재 이 원 정도 올랐고요. 어, 달러 일본에는 백사십칠 점 육 엔 소폭 하락을 했고, 유가는 팔십칠 점 오사 달러, 음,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일본 엔화는 구백육 점 팔사 원, 유로화는 천사백삼십일 점 오구 원 소폭 상승했고요. 어, 중국 위안화가 영 점 이구 원 정도 빠졌네요. 백팔십일 점 일오 원. 휘발유 천칠백오십이 점 사사 원, 어, 좀 올랐고요. 국제금값 천구백사십사 점 이 달러 하락, 국내 금값도 팔만 이천육백칠 원, 어, 상승을 했습니다. 어, 미국 십 년물 금리는 사 점 이칠육공이네요. 지금 보니까 흐름이 사 점 이칠육공. 그렇게 썩 좋진 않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우 지수는 선물 지금 보니까 영 점 영 퍼센트 약간 약보합이에요. 지금 보이고, 다우 에스앤피도 좀 소폭 빠지고 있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나스닥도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현재 빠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그리고 러셀도 어, 소폭 빠지고 있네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좀 이제 빠지고 있어요. 어, 미국장이 좀 상당히 안 좋네요. 생각외로. 어, 우리 삼성전자도 칠만 사백 원 나홀로 올라갔는데, 어, 내일도 뭐 칠만 원대에서 놀 것 같아요. 삼성 그렇게 많이 빠질 수는 없을 겁니다. 외인들이 좀 사고 있어요. 개미들은 팔고 있고, 이런 트렌드로 갈 겁니다. 어, 개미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다 털, 어느 정도 털, 털어낼 때까지는 한 칠만 원에서 칠만 천 원 정도 흘러갈 것 같고요. 어, 우선주도 오만 칠천육백 가졌는데 아주 좋습니다. 오만 팔천 원까지 한번 가고, 이 오만 팔천 원을 기준으로 해서 위아래로, 어, 갈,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어, 재미없습니다. 아직까지 재미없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그 재미란 그거잖아. 막 시원하게 막 불기둥 때려주고 하는데, 어, 거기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어, 당분간은 조금 요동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편안하게 주무시고 내일 새벽 여섯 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복한 꿈 꾸십시오. Good night.